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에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요셉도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 고을을 떠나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라고 불리는 다윗 고을로 갔다. 그가 다윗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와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는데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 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 고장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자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그때 갑자기 그 천사 곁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하느님을 이렇게 찬미하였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성탄 축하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어떻게 잘 따라하시네요. 우리가 뭐 서로 주고받은 것도 없는데. 하여튼 너무 기쁘시죠? 저도 아주 굉장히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벅차오르는 느낌을 받습니다. 사실 오늘 날씨가 추워질 거라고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여러분들의 신심이 깊은가 봐요. 추워도 그래도 노신부가 집전하는 미사는 참석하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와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난 부활 때도 미사를 2대 했었습니다. 그래서 7시하고 9시 미사를 했는데 그때 제가 7시 미사를 하니까 한 150분 정도 오셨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주례를 바꾸니까 7시 미사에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9시에 더 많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노신부를 좋아하고 있구나, 이런 걸 제가 느끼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사실 세월이 참 빠른 게 작년 이맘때 제가 이 본당에 와서 성탄 미사를 집전했죠. 그때 성탄 미사를 집전할 때는 유튜브 방송만 해가지고 신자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기억이 나시나요? 예, 작년 이맘때는 코로나가 아주 극성을 부려가지고 미사가 중단된 시기에 성탄 미사를 봉헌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미사를 봉헌할 때 별로 감흥이 없어요. 나를 봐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힘이 안 났는데 오늘은 나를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굉장히 기분도 좋고 막 하늘로 날아갈 것 같고, 예, 마음만 그렇다는 거죠. 예, 그래서 참 세월이 빠르고 또 예수님의 성탄의 기쁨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2000년 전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의 작은 고을에서 이 세상 삶을 시작한 것을 기념하는 주님 성탄 대축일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으로 온 세상이 기쁨과 환희에 가득 차게 되는 아주 행복한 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기념하고 있는 예수님의 이 탄생은 단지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역사적 사건으로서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2000년 전에 탄생하셨듯이 매년 2021년 오늘도 우리 곁에 탄생하셨지요. 예수님의 탄생이 그저 과거의 한 사건을 기념하는 의미로만 우리들에게 자리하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그렇게 큰 기쁨을 느끼지 못하겠지요. 예를 들어서 충무공 이순신이 탄생한 날을 기념한다고 하면 과거에 500년 전에 우리나라를 잘 인도해줬던 위대한 장군이 탄생했다, 감사하다라는 차원으로 끝나게 되겠지만 오늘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예수님의 탄생은 2000년 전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 우리와 함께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것을 믿고 그 예수님의 탄생은 탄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새로운 차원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이 예수님의 성탄 미사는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 코로나의 어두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2021년의 이 순간 우리들 곁에서 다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서 새로운 세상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예수님께 과연 무엇을 원하고 있을까? 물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하나같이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탄생하셨으니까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겠지요. 물론 예수님도 우리들의 그 간절한 염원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그것이 빨리 제거되기를 당신의 몸을 통해서 실행하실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실행을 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다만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그러한 원의를 성취시켜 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예수님이 오늘 이 순간 우리들에게 탄생하셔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어떠한 희망과 어떠한 기쁨을 주시는가 하는 것을 깊이 성찰하고 그 탄생의 맛을 우리가 재발견하고 재해석하고 재음미하면서 가치를 확인하는 것이 예수님 탄생을 맞이하는 우리 신앙인들의 참다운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오전에 이제 세상 삶이 거의 끝나가는 지인과 영상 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통화로 전화를 하니까 이제 폐암으로 거의 이제 이 세상 삶이 마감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런데 하도 통증이 심하니까 이제는 강한 몰핀을 줘가지고 계속 잠만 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부인한테 전화를 해서 이제 남편을 바꿔주니까 저랑 통화한다는 것을 의식을 했는지 눈을 크게 뜨려고 크게 뜨려고 하는데도 눈이 안 떠지는. 그러니까 워낙 몰핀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이 통증을 제거하기 위해서 센 몰핀을 주다 보니까 잠을 자긴 자야 되는데 또 노신부가 전화했다니까 노신부 얼굴 한번 좀 보려고 눈을 뜨려고 뜨려고 했는데 뜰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형제에게도 오늘 예수님이 탄생을 하셨죠. 그럼 그 형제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물론 그 가족들은 그 형제가 그 폐암으로부터 완치가 되고 치유가 돼서 기적을 통해서 뻘떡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이 그 형제에게 그러한 특별한 기적을 주지 않는다고 해서 예수님의 탄생이 의미가 없을까? 아마도 예수님은 그에게 예수님 당신의 탄생의 기쁨을 나눠주시면서 그에게 기적을 주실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가 자신의 마지막 삶을 예수님과 함께 맞이하고 자신에게 다가오는 그 죽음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의 부인에게도 자기 남편이 쾌유되기를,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랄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남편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슬픔 속에서도 가족들이 자신에게 소중했던 가장을, 남편을, 아빠를 잃어버리는 아픔과 고통보다는 그것 속에서 담겨져 있던 소중한 가치를, 비록 우리의 아버지는 이제 우리 곁을 떠날 수도 있겠지만 아버지가 우리 가족들에게 남겨줬던 그 소중한 삶의 모습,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했던 아름다운 가장의 모습, 그리고 자식들과 함께 놀면서 아버지의 따뜻한 사랑을 보여줬던 그 아름다운 가치를 보존하고 나누며 아버지가 떠난다 하더라도 아버지가 남겨줬던 그 소중한 신앙의 가치를, 삶의 가치를 가족들이 끌어안고 더욱더 화목한 가정으로 살아가기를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으로 온 세상이 기쁨에 가득 차 있지만 그 기쁨은 헛된 기쁨이나 화려한 장식과 추리를 통해서 느끼는 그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아름답게 갖고 나가는 것이 진정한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는 우리 신앙인의 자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코로나가 종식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좌절하거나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 속에서도 우리 신앙인으로서의 신앙생활의 여정을 어떻게 해야 될까? 코로나 속에서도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코로나 속에서도 우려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따뜻한 마음을 어떻게 전해주고 코로나라는 그 독한 바이러스에 굴하지 않고 의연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는 우리 신앙인의 참다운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두려움은 있지만 그 두려움에 굴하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확고하게 하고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삶의 아름다움을 우리의 몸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 그것이 바로 2021년에 탄생하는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하는 신앙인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위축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축된 삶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고 기쁨을 발견하는 것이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는 우리 신앙인의 자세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들에게 새로운 삶에 대한 기쁨과 희망과 새로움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그 탄생의 기쁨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해서 새롭게 펼쳐지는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만들어가는 우리 신앙인의 여정을 계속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어떠한 삶의 모습을 만들어 나가야 될까 생각해 보겠습니다.